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27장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 너는 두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어귀에 거주하면서 여러 섬 백성과 거래하는 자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야 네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네 땅이 바다 가운데에 있음이요 너를 지은 자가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스닐의 잣나무로 네 판자를 만들었으며 너를 위하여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져다가 돛대를 만들었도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로 네 노를 만들었으며 깃딤섬 황양목의 상아로 꾸며 갑판을 만들었도다. 애굽의 수놓은 가는 베로 돛을 만들어 깃발을 삼았으며 엘리사 섬의 청색 자색 베로 차일을 만들었도다. 시돈과 아르왓 주민들이 네 사공이 되었으며 두로야 네 가운데 있는 지혜자들이 네 선장이 되었도다. 그발의 노인들과 지혜자들이 네 가운데에서 배의 틈을 막는 자가 되었으며 바다의 모든 배와 그 사공들은 네 가운데에서 무역하였도다. 바사와 룻과 붓이 네 군대 가운데에서 병정이 되었으며 네 가운데에서 방패와 투구를 달아 네 영광을 나타냈도다. 아르왓 사람과 네 군대는 네 사방 성 위에 있었고 용사들은 네 여러 망대에 있었으며 네 사방 성 위에 방패를 달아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다시스는 각종 보화가 풍부함으로 너와 거래하였으며 은과 철과 주석과 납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야완과 두발과 메섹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사람과 놋그릇을 가지고 네 상품을 바꾸어 갔도다. 도갈마 족속은 말과 군마와 노새를 네 물품과 바꾸었으며 드단 사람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여러 섬이 너와 거래하여 상아와 박달나무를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제품이 풍부함으로 아람은 너와 거래하였으며 남보석과 자색 베와 수놓은 것과 가는 베와 산호와 홍보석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유다와 이스라엘 땅 사람이 네 상인이 되었으며 민닛 밀과 과자와 꿀과 기름과 유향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제품이 많고 각종 보화가 풍부함으로 다메섹이 너와 거래하였으며 헬본 포도주와 흰 양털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원단과 야완은 길쌈하는 실로 네 물품을 거래하였으며 가공한 쇠와 계피와 대나무 제품이 네 상품 중에 있었도다. 드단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말을 탈 때 까는 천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아라비아와 게달의 모든 고관은 네 손 아래 상인이 되어 어린 양과 숫양과 염소들 그것으로 너와 거래하였도다. 스바와 라아마의 상인들도 너의 상인들이 되며 각종 극상품 향재료와 각종 보석과 황금으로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하란과 긴네와 에덴과 스바와 앗수르와 길맛의 장사꾼들도 너의 상인들이라. 이들이 아름다운 물품 곧 청색 옷과 수놓은 물품과 빛난 옷을 백향목 상자에 담고 노끈으로 묶어 가지고 너와 거래하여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다시스의 배는 떼를 지어 네 화물을 나르니 네가 바다 중심에서 풍부하여 영화가 매우 크도다. 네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하며 동풍이 바다 한가운데에서 너를 무찔렀도다. 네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네 사공과 선장과 네 배의 틈을 막는 자와 네 상인과 네 가운데 있는 모든 용사와 네 가운데 있는 모든 무리가 네가 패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에 빠질 것이며 네 선장이 부르짖는 소리에 물결이 흔들리리로다. 노를 잡은 모든 자와 사공과 바다의 선장들이 다 배에서 내려 언덕에 서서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었으며 재 가운데에 뒹굴며 그들이 다 너를 위하여 머리털을 밀고 굵은 베로 띠를 띠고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그들이 통곡할 때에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로와 같이 바다 가운데에서 적막한 자 누구인고. 네 물품을 바다로 실어 낼 때에 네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으며 네 재물과 무역품이 많음으로 세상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었도다. 네가 바다 가운데에서 파손한 때에 네 무역품과 네 승객이 다 빠졌으며 섬의 주민들이 너로 말미암아 놀라고 왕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음이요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고자 하오니 성령께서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소서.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라서 하나님 영광 드러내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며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 늘 누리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그 본문에 보게 되면 5절부터 25절까지가 이제 그 두로가 얼마나 복된 도시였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가장 고급스러웠습니다. 모든 것이 풍성했습니다. 모든 나라들이 두로에 와서 두로의 것들을 사가고 또 팔고 그랬어요. 두로는 세계에서 가장 고급스럽고 풍성하고 그 무역의 중심이 되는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3절 끝부분에 보니까 두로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온전하고 아름답다. 얼마나 부족한 게 없고 완전한지, 모든 것이 풍부하고 넘치는지, 정치, 경제, 뭐 모든 영역에서 부족한 게 없는 거예요. 차고 넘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로 사람들이 스스로 말하기를 와, 우리는 온전하고 아름답다. 이렇게 아주 그렇게 걱정 근심이 없다. 그렇게 자화자찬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러한 두로를 위하여 축가를 지으라 하시지 않고 애가 슬픈 노래를 지으라 하셨어요. 그 슬픈 내용이 왜 그러냐? 왜 슬픈 노래를 지으라 그러냐? 26절부터 36절에 기록된 대로 이제 모든 두로를 동경하고 또 두로에 와서 또 물건을 사가고 했던 그러한 모든 나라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두로를 공격하고 멸망하게 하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두로가 멸망될 것이기 때문에 이제 슬픈 노래를 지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왜 이렇게 두로가 멸망을 당합니까? 어제 살펴봤듯이 두로의 첫 번째 잘못은 예루살렘이 멸망당하자 그 역할을 두로가 할 것이기에 두로는 기뻐하고 즐거워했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넘어지니까 자기가 혜택을 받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이 해롭게 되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이 해롭게 된 것을 이제 기뻐하고 즐거워한 거죠. 아, 망해라 망해라. 그럼 내가 더 잘 살 것이다. 이렇게 했던 거예요. 다른 나라의 불행을, 이스라엘의 불행을 자신의 행복으로 여긴 거죠. 하나님은 이것을 참으로 미워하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온 율법은 하나님의 법이죠. 그 하나님의 법의 핵심, 도덕법, 십계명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부터 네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다섯 번째부터 10번째 계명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이 마태복음 22장에서 이제 요약 정리하신 대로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과 힘을 다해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웃의 불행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하나님의 뜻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러한 마음과 태도가 많이 있죠. 하나님보다도 오히려 나를 더 중요시하죠. 이웃보다도 나를 더 중요시합니다. 나를 무시하라는 게 아니에요. 나도 중요하죠. 근데 내가 중요한 만큼 이웃이 중요한 거죠. 또 나와 이웃이 중요한 것보다도 더 하나님이 중요한 거죠. 그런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나 자신의 마음, 나의 기분, 나의 행복, 나의 건강, 나의 복됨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거죠. 이러한 마음과 태도니까 다른 사람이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칼에 죽고 뭐 기근에 죽고 전염병에 죽고 완전히 망하게 될 때 손뼉을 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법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야 되는 마음과 태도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을 마음에 깊이 깊이 새겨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지 않는 것이 죄 짓는 것이고 거기에는 하나님의 진노의 형벌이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두로의 죄는 자신을 복되게 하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모든 영광을 자기 자신 두로에게 그리고 우상에게 돌리고 그렇게 우상에게 자기 자신에게 감사한 죄죠. 4절에 보게 되니까 네 땅이 바다 가운데에 있으며 너를 지은 자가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하나님이 두로를 아주 요충지로 만든 거죠. 그 육지와 조금 떨어진 섬이에요. 그래서 그 공격을 하지 못하는 거죠, 쉽게. 그래서 아주 성을 잘 쌓아서 거기가 아주 안전하고 모든 면에서 부족함이 없는 거죠. 근데 그것을 누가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아름답고 온전하게 하신 거예요.
두로를 이렇게 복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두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두로는 하나님은 없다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그리고 그 모든 공로는 우리가 잘나서 그랬다. 아니면 저 우상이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그렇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우리가 많은 도움을 줬어요. 근데 그 사람이 이 도움은 우리 저 사람에게서 받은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나를 도와준 거다. 아니면 내 스스로 이렇게 된 거다라고 할 때에 얼마나 우리가 기가 막히겠습니까? 그러니까 두로가 이러한 악을 저지른 거죠. 우상을 섬기고 자신의 교만을 드러낸 거예요. 하나님은 무시하고 멸시한 거죠. 부인한 거죠. 이것도 큰 죄죠. 하나님이 두로를 창조하셨죠. 하나님이 두로를 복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두로로 그렇게 영광스럽게 풍성하게 살아가게 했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다. 내 공로다. 우상의 은혜다. 이렇게 말을 한 거죠. 이것은 진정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죠. 하나님에 의해 창조함 받고 하나님에 의해 복을 받았는데 감사하지 않고 영광을 돌리지 않고 하나님의 것을 자기에게, 우상에게 그렇게 도둑질한 거죠. 오늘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국민으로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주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내려주셨다. 나에게 사명을 맡겨주셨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영광을 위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그게 두로와 같은 그러한 잘못을 저지르는 거죠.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놓고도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 자신을 높이고 그 다음에 우상에게 그 영광을 돌리는 것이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태어나서 살고 가정을 이루고 직장을 다니고 풍성하게 복된 삶을 살아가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지 않고 영광을 돌리지 않고, 아, 내가 지혜로워서 똑똑해서 남들보다 잘나서 그렇다라고 한다면 두로와 같은 잘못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두로의 슬픈 노래가 울려 퍼진 원인이 바로 이러한 원인이죠. 우리가 항상 다시 한번 두로의 잘못을 새기고, 그래서 두로와 같은 잘못을 똑같이 반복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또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우리를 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거대한 나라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분명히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의지하고 하나님 영광 위에 살아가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 영광 위에 감사하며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